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성도 여러분들을 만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서 육 장 십삼 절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의 성경에서 우리는 다리오 왕의 조서에 따라 성전이 완공되고 성전 제사의 체계가 재확립되며 유월절을 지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성경은 어제 살폈던 다리오 왕의 조서가 유프라테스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 등에게 도착했고 그들은 왕의 명령을 신속히 준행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포로 귀환자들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지 셋째 해에 기초가 놓였던 성전이 그때로부터 무려 십육 년 동안이나 공사 중지를 맞았다가 다리오 왕 제이 년에 주전 오백이십 년부터 공사가 재개되기 시작합니다. 오늘의 성경 십사 절은 성전 공사의 주체는 유다 사람의 장로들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 이들을 독려했던 사람들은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였다 이렇게 말하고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른 것이었음을 밝힙니다. 또 한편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 다리오, 아닥사스다의 조서에 따라 성전 건축이 종료됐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내적으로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선지자들이 유다의 장로들을 독려했고 유다의 장로들은 백성들과 함께 성전을 재건했다는 것이지요. 또 외적으로는 고레스와 다리오와 아닥사스다 왕 같은 이런 위대한 왕들을 하나님께서 움직이셔서 성전 공사가 완료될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한 가지 확인해야 하는 것은 아닥사스다 왕은 제이 성전이 완공된 후에 오십여 년이 지난 다음에야 비로소 왕위에 오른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아닥사스다 왕은 성전 재건과는 무관한 왕입니다. 다만 그는 느헤미야에게 예루살렘의 성벽을 재건할 수 있도록 허락하고 조서를 써줬던 왕이지요. 에스라서가 느헤미야서와 함께 묶여서 한 권의 책이었던 것을 생각해보면 또 에스라서의 주된 내용이 성전 재건이었고 느헤미야서의 주된 내용이 성벽 재건이었으며 이 두 가지 프로젝트가 다 페르시아 왕들의 명령에 따라 이루어졌다는 것을 아, 한꺼번에 언급하고 있는 것이구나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진정한 의미의 성전 재건이라는 것은 단순히 건물만 지어진 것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성벽이 재건되고 율법까지 회복되어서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완전하게 회복되는 것으로서 비로소 이루어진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오늘의 성경 십오 절은 제이 성전이 다리오 왕 제육 년 아달월 삼 일에 끝났다고 말합니다. 아달월은 유대력으로는 한 해의 끝인 열두 번째 달이니까 성전 공사가 끝난 것은 주전 오백십오 년 열두 번째 달 삼 일이었습니다. 이때는 주전 오백팔십육 년으로부터 오백팔십육 년에 성전이 파괴된 때로부터 정확히 칠십 년이 되는 해입니다. 따라서 신학자들 중에는 예레미야가 예언한 칠십 년의 포로 생활을 주전 오백팔십육 년 예루살렘의 멸망과 성전 파괴로부터 정확하게 칠십 년이 되는 제이 성전 완공일까지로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 예레미야서 이십오 장에서 이 칠십 년을 말할 때 바벨론의 멸망을 언급한 것을 기점으로 해서 바벨론이 멸망한 것이 고레스 왕에 의하여 주전 오백삼십구 년이었기 때문에 그때로부터 칠십여 년을 뒤로 가면 육백오 년에 여호야김 왕 때, 어, 그 다니엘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일 차로 포로로 끌려가거든요. 그래서 그때를 일 차 포로로 보고 그 사람들로부터 칠십 년을 채우는 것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계산하고 있습니다. 성전 공사가 끝나자 성전 봉헌식이 거행되죠. 십육 절은 이 봉헌식의 주체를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기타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이십일 절 말씀에 보시면 유월절을 지킨 사람들이 소개되고 있는데 그 사람들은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이스라엘 자손과 자기 땅에 사는 이방 사람의 더러운 것으로부터 스스로를 구별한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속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 십육 절에 있는 성전 봉헌식에 함께했던 사람들이 결국 그렇게 완성된 성전에서 유월절을 함께 지낸 사람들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보아서 십육 절에 말씀하고 있는 이스라엘 자손이란 포로 귀환자들 뿐만 아니라 그 땅에 있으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신봉하는 그런 사람들을 전부 다 포함한 것으로 봅니다. 포로 귀환자들, 또 그들 가운데 함께 귀환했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그리고 사로잡혀 가지는 않아서 이스라엘 땅에 남아있다가 스스로를 구별하고 정결하게 한 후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다 같이 성전 봉헌식에도 유월절에도 참여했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에스라가 이 사람들을 가리켜 이스라엘 자손이라고 하는 것은 주전 칠백이십이 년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한 이후에 남왕국 유다의 왕들은 더 이상 남왕국만의 이스라엘이 아니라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포용하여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으로 스스로를 인식했던 것과 연결됩니다. 즉, 북왕국의 멸망 이후 유다의 왕들은 민족 통합 정책을 일관되게 펼쳤던 것이죠. 이 당시 성전 봉헌식 때 드려졌던 제물들의 숫자는 솔로몬 때나 히스기야 왕 때나 또 요시야 왕 때 드려졌던 제물에 비할 수 없이 초라한 숫자지요. 그러나 비로소 솔로몬 성전의 정통성을 잇는 제이 성전이 건축됐고 동일하게 만들어진 제단 위에서 하나님께 번제를 비롯한 제사가 드디어 드려질 수 있게 됐습니다. 당연하게도 이제 성전이 세워졌으니 성전의 기능을 위한 조치가 취해질 수밖에 없지요. 제사장들을 분반대로 세웠고 레위 사람들도 순차대로 세워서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되 모세의 율법에 규정된 대로 하게 했습니다. 이로써 언약 백성으로서 이스라엘 백성이 그 구색을 다시 회복할 수 있게 된 것이지요. 또 이때 봉헌자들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숫자를 따라 숫염소 열두 마리로 이스라엘 전체를 위해 속죄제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열두 지파 모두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회복됐다는 것을 공식적으로 선포한 것이라고 볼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달이 첫째 달이니까, 새해의 첫째 달이니까 백성은 다시 한번 예루살렘에 모여서 제십사 일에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규례에 따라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일제히 몸을 정결케 했고 귀환자들과 그 땅에 남아있던 경건한 백성까지 다 함께 모여 유월절을, 아, 유월절 양을 잡고 유월절 식사를 함께 나눴으며 이어서 칠 일 동안 무교절을 지켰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에 보시면 즐거움으로 이레 동안 무교절을 지켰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즐겁게 하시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백성이 본토로 돌아온 것과 성전을 중심으로 다시 모이게 된 것도, 또 그들이 율법을 엄격하게 지키며 하나님을 섬기는 언약 백성의 정체성을 회복한 것 등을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셨던 것이지요. 하나님의 기쁨은 그들에게 즐거움이 되어서 유월절과 무교절을 즐겁게 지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때 유월절은 어떤 의미를 가졌겠습니까? 맨 처음 유월절은 이집트로부터의 독립을 상징했던 것이죠. 이 유월절은 어땠겠습니까? 물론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명백하게 그런 조치가 취해진 것은 아니지만 적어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유월절은 페르시아 제국의 압제로부터 벗어나서 이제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회복시켜 주실 제이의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이것을 꿈꾸기에 전혀 부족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에스라는 이십이 절 끝에서 하나님께서 앗수르 왕의 마음을 그들에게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성전 건축하는 손을 힘있게 하도록 하셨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당연하게도 이 당시 아시리아는 망한 지 오래였죠. 아시리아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에게 주전 육백구 년에 완전히 망했고, 동일한 느부갓네살이 유다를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멸망시켰습니다. 그리고 제이 성전이 완공된 지금은 더 이상 아시리아라는 나라는 없고 페르시아의 시대입니다. 그런데도 에스라가 이십이 절에서 앗수르 왕의 마음을 이렇게 앗수르 왕을 언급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시기에는 아시리아나 바벨론이나 하나님을 배반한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는 도구로 사용하셨다는 면에서 다를 바 없다는 것입니다.
똑같이 취급하신다는 것이지요. 이것은 세계사적으로는 매우 무지한 것처럼 보이는 일이지만 하나님의 관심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집중되어 있다는 사실을 생각해 보면 아무리 천하를 울리는 대제국이라 하더라도 하나님께는 별다른 가치를 갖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이 택한 백성에게 집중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실이지요. 우리는 결국 오늘의 성경을 통해 하나님께서 얼마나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최근까지 계속 살펴본 구약 성경의 역사서들이 있는데 이 구약 성경의 역사서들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초점 맞춰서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끈질긴 이스라엘의 하나님 배반, 이렇게밖에는 요약할 수 없습니다. 그런 일을 겪으시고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시고 모세에게 언약하시고 다윗에게 언약하신 그 언약들을 잊으실 수 없었고, 그렇기에 그들의 후손들을 향한 언약적 사랑, 즉 인애를 거두실 수 없었던 것이죠. 그들의 끈질긴 배반에 하나님께서는 기근과 질병과 자연재해라는 회초리를 드셨지만 백성들의 회개는 잠시뿐이었습니다. 주변 나라들과의 전쟁으로 치셨어도 잠시 잠깐 정신을 차릴 뿐이었습니다. 이런 일이 반복되자 이제 하나님께서는 더욱 큰 무대를 이용하시죠. 당시 고대 근동의 절대 패자들이었던 아시리아와 바벨론 등을 통해서 백성을 징계하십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도 꾸준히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백성을 정신 차리게 하시는 일을 잊지 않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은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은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의 성전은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는 당치도 않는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서 정작 하나님을 바르게 알지도 섬기지도 않았던 것이죠. 마침내 하나님께서는 나라의 멸망이라는 극단적인 결과로서 백성의 죄악으로 더럽혀진 약속의 땅을 비워버리시고 그 땅이 쉴 수 있게 하셨으며 무고하게 흘린 피를 정화하셨습니다.
이 모든 일을 행하시면서도 하나님께서는 또다시 선지자들을 통하여 친히 하시는 일을 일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믿었던 사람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도 일상적인 삶을 사는 한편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칠십 년이 어서 차서 예루살렘으로 본토로 본향으로 돌아갈 날을 기다리게 됐던 것이지요. 마침내 하나님께서 정하신 칠십 년이 차고 하나님께서는 상상하지도 못했던 방식으로 페르시아 제국의 왕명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귀환시키시고 성전을 재건하도록 명령하셨는가 하면 또 다른 페르시아 제국의 왕을 통해서 성전을 완공할 수 있게 하고 또 다른 페르시아 제국의 왕을 통해서 예루살렘의 성벽까지도 완전히 회복되게 하신 것이죠. 이 모든 일은 결국 언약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빼고서는 무엇 하나도 설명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토록이나 자기 백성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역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영원토록 끊어질 수 없고 그 무엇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끊을 수 없는 그분의 사랑하는 백성이 됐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무엇을 의심한다 하더라도 결코 의심할 수 없는 단 한 가지 사실을 말하라고 한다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만큼은 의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 보혈로서 구원하시고 영생을 주셨는데 그것보다 더 확실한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가 무엇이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하나님의 나를 향한 사랑을 기억해 보십시오. 찾아보십시오. 느껴보십시오. 그리고 그 사랑에 흠뻑 젖어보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끝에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고백과 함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찬양으로서 하나님을 경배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이런 말씀을 붙들고 다음 두 가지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일관된 사랑을 다시 한번 되새기며 감사하고 찬양하죠. 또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고 오늘 하루도 담대하게 맞이하며 이기는 성도가 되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참으로 놀라운 일을 이루셔서 제이 성전이 완공됐습니다. 에스라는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명령으로서 이루어졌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주관하여 주셨기 때문에 이루어졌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오늘 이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왜 성전을 재건하셨는지를 생각해 봅니다. 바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그 성전도 재건할 수 있게 하셨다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일관된 사랑을 오늘 하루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고 찾아보게 하시고 느끼게 하시며 그 사랑에 흠뻑 젖어들게 하옵소서. 그와 같은 하나님의 사랑으로서 우리가 오늘 하루도 담대하게 맞이하며 주님의 사랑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이기는 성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하나님의 사랑을 반드시 흡족하게 경험해 볼 수 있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